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김장겸 국회의원이라고 있습니다. 국민의 힘 비례대표로 국민의 미래로 가서 이제 합당이 되면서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됐는데 지금 국회 과방위 소속이죠. MBC 사장 출신입니다. 이 김장겸 의원이 오늘 아주 중대한 발언을 했어요. 저도 이제 이 KBS에서 오래 근무했기 때문에 이 김장겸 의원의 발언을 상당히 심도 깊게 이해하면서 상당 부분 수긍이 되는 어떤 그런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게 지금 데일리안에 보도가 됐어요. 데일리안에 오늘 오후에 보도된 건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김장겸, 많은 공영방송은 전두환 유산, 일공영 다민영 해야. 자, 지금 이게 보면 시청자 여러분 상당히 이게 역설적인 겁니다. 무슨 소리냐면 전두환 대통령이 언론 통폐합을 하면서 쉽게 이야기하면 공영방송 체제를 큰 변화를 줬거든요. 그런데 전두환 정권에 굉장히 적대적이고 전두환 정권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세력들이 소위 말해서 민노총 세력이라고 본다면 그 세력들이 지금 공영방송 체제에서 큰 어떤 혜택이랄까요? 어떤 그런 어떤 일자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참 역설적인 겁니다. 참 역설적이라고 저는 봐지는데 김장겸 의원의 어떤 내용을, 발언 내용을 한번 제가 소개해드리고 좀 논평을 드리겠습니다. 이 기사 내용을 보면은 김장겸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우리나라는 이 세계적인 추세와 역행하면서 이례적으로 국민의 수신료와 공적 재원을 사취하는 공영방송이 많다. 그래서 국가 재난방송 등의 필요성을 고려해서 KBS 1텔레비전, KBS 채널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는 전부 민간 영역에 가는, 즉 민영화하는 일공영 다민영 체제로 방송시장을 개편하는 게 맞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 아주 전문가시기 때문에 MBC 사장 출신이니까 보도뿐만 아니라 경영에 대해서 많은 경험이 있는 분이시죠. 김장겸 의원 이 발언을 오늘 YTN 라디오 뉴스 파이팅에 출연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국민소득 1인당 GDP 3만 달러가 넘는 나라에서 이례적으로 공영 언론이 많다. 어떻게 보면 이게 전두환 체제의 유산인데 전두환 체제 시절에 많은 언론들을 강제 통폐합해서 공영화시킨 때부터 지금까지 골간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본래 우리나라는 이 공영방송 KBS와 그리고 민영방송 체제, 즉 문화방송, MBC가 문화방송이잖아요. 그리고 동양방송 TBC, 뭐 동아방송 DBS 이렇게 경쟁하는 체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전두환 정권이 들어서기 전까지만 해도 KBS는 공영방송 하나만 있고 MBC, TBC, DBS 이렇게 공민영이 경쟁하는 체제였는데 이때가 바로 일공영 다민영 체제였습니다. 그런데 1980년 신군부가 언론 통폐합을 단행하면서 TBC와 DBS는 KBS에 합병되었고 MBC의 지분 70%도 KBS로 넘겨서 공영방송 하나와 그 공영방송이 최다 출자자인 또 다른 방송 하나만 남는 형태의 방송시장이 형성됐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 말이. 그런데 1988년 민주화 과정에서 KBS가 MBC 지분 70%를 반납을 했는데 그게 어디로 갔느냐? 민간 영역으로 돌려주지 않고 방송문화진흥회라는 방문진이라는 걸 세워서 거기에 MBC 지분, KBS가 갖고 있던 지분 70%를 돌려줌으로써 MBC 지분 70%가 방문진이 보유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MBC는 실제 내용으로는 광고를 해서 수입을 창출하는 상업방송을 하면서도 법적으로는 공영인 애매한 상태라는 거죠. 이게 이 MBC가 사실은 법적인 지위가 진짜 애매합니다. 이 주식회사, 그러니까 상법상 주식회사 취급을 받아요. 그런데 공영방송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MBC 사장 출신인 김장겸 의원이 이런 문제점을 지적했어요. 그래서 이날 방송에서 김장겸 의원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 우리나라의 미디어 시장을 재편하려면 KBS 1 채널, KBS 1TV, 1TV만 공영으로 남기고 나머지 방송은 전부 민간 영역으로 넘기는 게 세계적인 추세와 부합한다. 이렇게 설명했고요. 전두환 정권이 언론 통폐합으로 만들어진 방송 시장을 원래대로 일공영 다민영 체제로 되돌려야 한다. 교육방송이라는 특수기능을 수행하는 EBS는 그대로 공영으로 남겨둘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지금 MBC 정상화가 이제 목전에 오니까 민주당과 친민노총 세력이 지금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죠. 뭐 언론 탄압하지 마라, 뭐 공영방송 장악하지 마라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사실은 그렇게 주장하는 자들이 2017년 문재인 정권이 집권하고 석 달 만에 민주당 의원 워크숍에서 공영방송 장악 문건 시나리오를 뿌렸고 그 시나리오대로 사후적으로 보니까 KBS, MBC 이사 사장 전부 몰아내고 적폐청산한 그 자들입니다. 그 자들이 지금 언론 장악하지 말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본이 인구가 1억 3,500만 명인데 공영방송은 NHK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영국도 인구가 거의 한 7,500만 정도인데 BBC 하나 딱 있습니다. 독일 한 7,500에서 한 8,000만 명 되는데 공영방송이 전국 네트워크는 ZDF, 그리고 지방연합 네트워크는 ARD 두 개 있습니다. 프랑스 인구 우리하고 비슷하죠. 우리 남북한 합친 거가 비슷합니다. 한 7,500만인데 프랑스 텔레비전 FT 하나 있습니다. 호주 우리보다 땅이 거의 뭐 몇십 배 크죠. 호주 공영방송 ABC 하나 딱 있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인데 왜 우리나라는 너도 나도 공영방송을 하려고 하느냐. 심지어 김어준이 TBS 그걸 뭐 완전히 망쳐놓고 떠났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재정 지원이 끊기게 되었잖아요. 7월 20일부터. 그렇게 되어서 지금 직원들이 해고가 될 수 있는 이런 위기에 처했습니다. 자, 그래서 왜 너도 나도 공영방송을 선호하느냐. 그리고 공영방송이라고 하는 그 방송사의 주인이 누구냐. 결국은 주인이 친민노총 세력이 또아리를 틀고 마음대로 노영방송을 하는 체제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김장겸 의원이 지금 발언한 것처럼 우리도 앞으로 선진국, 지금 사실 대한민국은 선진국입니다. 1인당 GDP 35,000불입니다. G7 국가이고 국방력이 세계 6등입니다. 이런 나라도 방송시장이 전면 개편될 필요가 있다는 데 대해서 정말 찬성의 뜻을 표합니다. 그렇게 가야만 공영방송의 기능은 공영방송대로 역할을 하고 사주가 생기는 그 방송사들이 제작의 책임성을 더 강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죠. 그래야만 지금 민주당 세력이나 친민노총 세력이 선거철만 되면은 가짜뉴스 개입하고 김만배, 신학림, 그리고 지금 김만배로부터 돈 수억 원씩 받은 그 기자들 지금 다 구속되고 있잖아요. 한 명은 극단적 선택을 하고, 이런 어떤 가짜뉴스의 기획, 생산, 유통, 확산 시스템이 약화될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제작의 자율성보다는 제작의 책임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야만 된다. 그런 측면에서는 김장겸 의원이 말한 것처럼 우리나라 미디어 시장은 일공영, 다민영 시장으로 재편되어야 한다. 그런 데 대해서 상당한 공감이 갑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